짠! 겉은 씨앗 가득, 속은 쑥향 가득, 영양 만점 제주 오메기떡 가져왔습니다. 와! 정말 쫄깃쫄깃하면서 고소한 우리 오메기떡 한번 만나보시죠. 우와, 제주 오메기 씨앗 쑥떡 가져왔습니다. 20개 가져왔어요. 20개 드리는데 29,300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야, 원래 이게요, 39,800원짜리입니다. 야, 이 오메기떡 정말 제주의 특산품 아니겠습니까? 제주도 가시면요, 오메기떡 한 박스는 사갖고 오시잖아요. 근데 이제는 제주도 가실 일 없이 그냥 집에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오메기떡을 우리 집에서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야, 이 국내산 5가지 씨앗 듬뿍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주산 쑥을 사용했습니다. 해썹 인증 받았고요. 무려 5가지의 씨앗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이 5가지 씨앗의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이렇게 오메기 씨앗 쑥떡인 만큼 호박, 해바라기씨, 아몬드, 호두, 땅콩까지 듬뿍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에는요, 이 찰떡으로, 야, 이 차조로 빡빡빡빡 빻아가지고 정말 쫀득하게 찰떡 만들었고 안에 통팥 앙금까지 듬뿍 들어가 있어요. 야, 이렇게 영양 만점인 씨앗 듬뿍 들어간 오메기떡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 진짜 여기 보이시죠? 호박, 해바라기, 호두, 여기 땅콩, 아몬드까지 겉에 막 짝짝짝짝 붙어 있습니다. 이걸 한 입 베어 무는 순간, 야, 입안 가득 정말 고소함이 퍼지면서 진짜 맛있어요. 네, 속에는요, 향긋한 쑥과 팥 앙금이 만나서 고소하고 영양 만점으로 즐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팥 앙금이요, 그렇게 달지 않습니다. 후기들을 보면요, 달지 않아서 더욱 맛있다. 이렇게 칭찬이 자자한 오메기떡인데요. 제주산 쑥을 사용했고요. 통팥 앙금까지 팍팍 넣었습니다. 향긋하고 고소한데 그렇게 달지 않은 우리 오메기떡이에요. 이렇게 제주의 맛 그대로 맛보실 수 있는데요. 이 오메기떡 우리 제주도 가면 꼭 사오시잖아요. 이렇게 오메기떡을 이제는 우리 집 식탁에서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배송으로 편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이 오메기떡은요, 차조인데요. 제주도 말로 오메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메기떡인데요. 차조로 만들었어요. 이 차조는 또 영양분이 풍부해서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서 쫀득쫀득한 식감이 으뜸이잖아요. 그 차조로 더욱더 영양 가득 만점으로 맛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자녀를 향한 사랑으로 만들어진 전통 음식 오메기 떡이에요. 그리고 간편하고 깔끔하게 개별 포장해드려서 언제나 어디서나 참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고요. 이렇게 상할 염려 없이 냉동고에 딱 받으셔서 넣으신 다음에 한 팩씩 한 팩씩 꺼내셔서 먹을 수 있습니다. 야, 오메기떡 한번 이번에 사셔가지고 20개 들어있으니까요. 한번 사셔서 선물용으로 드려도 좋고요. 그리고 주일날에 우리 연합예배 나오셔가지고 떡으로 옆 사람 주시고 우리 교구원 주시고 구역원 주시고 이렇게 드셔보시면 더욱더 정이 풍성하게 열릴 거예요. 이렇게 말랑말랑 쫀득쫀득한 우리 오메기떡, 보시면 국내산 찹쌀과 차조를 정말 황금 비율로 배합을 해서 실온에 둬도 굳지 않는 그 상태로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그 상태로 맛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 오메기 씨앗 쑥떡이에요. 특별한 게 겉에가 씨앗으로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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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져가지고 더욱더 영양 만점으로 고소하게 먹어보실 수 있습니다. 야, 남녀노소 온 가족 맛있는 영양 간식, 애기들도 좋아하고요. 우리 어르신분들도 좋아하고요. 우리 어머니, 뭐 아버지 뭐 다 좋아하는 우리 오메기 씨앗 쑥떡이에요. 정말 맛있겠죠? 이 오메기떡으로 한번 사랑을 나눠보세요. 정말 풍성하게 풍성하게 열매 맺히는 씨앗 가득하게 열매 맺히는 진짜 맛있는 우리 오메기떡 드셔보시면 너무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HACCP 인증까지 받아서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고요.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제주도 맛 그대로 맛보실 수 있는, 제주도까지 굳이 안 가셔도 이제 우리 집 식탁으로 배송이 오는 이 제주 오메기떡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세상 좋아졌죠? 제주도 안 가도 이 오메기떡을 맛보실 수 있어요. 정말 신선하게 영양 만점으로 우리 오메기떡, 고소한 우리 오메기떡, 겉에는 씨앗으로 가득 차 있고 안에는 쑥향과 통팥으로 가득 차 있는 오메기떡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달지 않아서 누구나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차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영양분이 더욱더 뛰어나요. 네, 미네랄 풍부하지요. 비타민 풍부하지요. 그래서 더욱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우리 제주 씨앗 쑥떡, 우리 오메기떡입니다. 너무 맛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즘에 유행하는 우리 떡 안에 이렇게 버터를 껴서 버터를 넣어서 이렇게 드셔도 아주 고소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와, 정말 우리 오메기떡 이번 기회에 한번 맛보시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정말 맛있습니다. 일일이 개별 포장을 했기에 더욱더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드시는 방법은요. 자연 해동을 해서 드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해동을 하셔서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냉동고에 딱 넣으셔서 하나하나씩 꺼내 드셔서 아주 맛있게 갓 만든 그 상태로 드실 수 있습니다. 야, 우리 제주도 오메기떡, 너무 으뜸 오메기떡, 너무 맛있는 오메기떡, 아, 영양 만점, 영양 가득한 오메기떡으로 간식 대용으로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간식 대용뿐만 아니라 아침 대용으로도 오메기떡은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참 알맞게 으뜸으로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번 기회에 한번 오메기떡 만나보세요. 제주 오메기 씨앗 쑥떡 20팩 드리는데요. 20팩 드리는데 29,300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산 쑥으로 만들었고요. 통파가 앙금 가득가득 넣었고요. 제주도산 차조로 만든 우리 영양 만점 오메기떡, 이번 기회에 한번 꿀떡꿀떡 만나보시죠.